안녕하세요. 해운조사입니다. 오늘은 시월 이십일일 화요일입니다. 지금 시간 두 시고 기온은 십칠 도입니다. 어제부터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졌습니다. 오늘 부산 간조 시간이 두 시인데 지금 완전히 간조 시간입니다. 바닷물이 들어왔다 나가는 그 거리가 거의 한 이삼십 미터 되는 것 같습니다. 우와, 오늘 파도가 뭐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. 바닷물은 아직까지는 찹지는 않습니다. 지금 부산에 전국체전을 하고 있는데 해운대는 이렇게 한산합니다. 인생 말년에 늙고 병들고 병원 신세를 지게 되는데 죽을 때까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 수 있다면은 그게 최고의 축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이제 해운대에 갈매기들이 돌아왔습니다. 시월 이십일일 해운대의 풍경입니다. 오늘도 하루 모래 해변 걷기를 했습니다.